이천십구 년 오월 삼 일 아침 식사를 끝마치고 커피를 한잔 마신 다음에 <laughs> 이제 휴식을 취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 방랑카맨의 숙소는 저기 <laughs> 바닷가 가장자리에 숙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밤새도록 바다에 흥겨운 노랫소리를 자장가 삼아 아주 편안하고 좋은 밤을 보냈습니다. 이곳은 저의 본부, 본가라고 할 수 있는 본부, 저기 바닷가에 있는 저 숙소는 별장. 요즘에 방랑카맨이 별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별장을 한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별장에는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밤에는 겨울, <laughs> 낮에는 여름. 지금 현재 그 별장 안에는 따끈따끈한 보일러가 팡팡 돌아가고 있어요. <laughs> 그것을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보시러 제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래에는 어, 날씨가 많이 풀려서 어, 캠핑객들이 다소나마 몰려온 것 같아요. 한동안은 주말을 제외하고는 저 혼자서 독차지했습니다. 해먹이 두 개, 저기 본가에 하나, 중간 지점에 휴게소로 해먹이 또 하나, <laughs> 이렇게 해서 두 개, 텐트도 두 개, 본가 하나, 별장 하나, 두 개. <laughs> 방랑카맨 부자다. 이 넓게 펼쳐져 있는 동해바다가 방랑카맨의 풀장. 어제는 이 넓고 넓은 방랑카맨의 전용 풀장에서 해수욕을 즐겼습니다. 오늘은 과연 해수욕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제와는 달리 바람이 조금은 세졌어요. 그래서 해수욕을 하기는 조금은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방랑하는 방랑카맨이기에 오늘 또 이 바닷물을 친구 삼아 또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방랑카맨의 숙소 별장이 되겠습니다. 하하하하. 의자는 저쪽에서 지금 누가 사용을 하고 있네요. 야, 우리 별장 그 며칠 동안 저를 갖다가 편안하고 따뜻하게 보내게 하여준 이 별장, 별장의 시건장치가 이중 삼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laughs> 들어가는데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밤손님이 절대 침범할 수가 없어요. 야, 아늑합니다. 아주 따뜻하고 아늑해요. 이곳이 바로 방랑카맨의 숙소가 되겠습니다. 정말 따뜻하고 정말 편안하고 정말 조용한 곳, 이곳이 바로 방랑카맨의 별장.
근 며칠간 이 별장에서 잠을 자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이곳은 그 누구도 밤이 되면 오지 않는 아주 방랑카맨만의 아늑한 공간입니다. 하하하. 여러분 어떻습니까? 부럽지 않습니까? 이 방랑카맨 가진 건 없어도 집이 두 채, 저쪽에 본가 하나, 이쪽에 별장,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잠시 후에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깜짝 놀랄 만한 제이의 별장을 보시게 될 겁니다. 각오를 단단히 하시고 긴장을 하시고 절대 실신을 하거나 놀라서 사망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아주 특이하고 멋진 제이의 별장을 잠시 후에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우리 방랑카맨 부자다! 이곳에는 따끈따끈한 일 점 오 리터 페트병 온수보일러가 여덟 개, 그리고 십 리터짜리 대형 보일러가 하나, 그렇게 해서 아홉 개의 보일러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한번 열을 올려놓으면 이틀 저녁은 아무리 추운 엄동설한에도 따뜻하게 버틸 수 있는 최고의 열 효율을 자랑하는 보일러가 되겠습니다. 그 보일러는 제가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특, 특허 상품이 등록되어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절대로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에 특허 출원이 이루어지면 그때 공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제 이의 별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방랑카맨 부자다! 별장이 두 개!
뭔가 집이 큼지막한 게 하나, 해먹이 두 개. 야, 이 넓은 바다를 품 안에 안고 밤을 지새고 있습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가 이렇게, 아하, 저거구나 저거. <laughs> 야, 이게 저의 밤에 수면을 취할 수 있는 아주 최고의 별장. 아, 진짜 좋다. 이렇게 멋진 곳에 <laughs> 별장을 지어놓고 방랑카맨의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laughs> 이야, 이제는 제이의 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아침부터 돼지 앞다리살 수육을 먹었더니 아주 배가 든든합니다. 자, 이거는 저의 흔들의자 아, 전용입니다. 전용. 우와, 이거는 방랑카맨의 전용 벤치. <laughs> 전용 벤치. <laughs> 아, <laughs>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제이의 별장. 이제 개방, 개봉 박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이의 별장. 야, 제이의 별장. 우와, 이게 별장이라고요. 야, 보십시오 한번. 이 별장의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아무리 추운 겨울에도 해만 뜨면, 해만 뜨면 바로 따뜻한 태양열 주택이 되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방랑 화면의 키보다도 훨씬 큽니다. 몸에 따뜻한 거. 지금 밖에는 바람이 불고 몹시 추운데 이 태양열 주택에 들어오니까 엄청나게 따뜻합니다. 이야, 방랑카맨 별장 끝낸다. 우와, 보자. 저 바다에 누워 <laughs> 외로움을 세댈까. 야, 아, 별장이 아주 아주 좋아요. 따끈따끈하고 태양의 에너지를 <laughs> 이용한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최초의 태양열 주택 방랑카맨의 제이의 별장. 이야, 멋지고 따뜻하고 포근하고 <laughs> 좋다. 끝내줍니다. 자, 별장 속으로 머리, 머리를 집어 넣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더워. 완전 찜질방. 완전 찜질방. 이야, 끝내주는 제이의 별장.